이슈뉴스 노유정 어머니, 딸 이혼, 방송 보고 알아, 시장서 오열, 사진는 TV조선. 마이웨이, 노유정 부모님이 딸이 이혼한 것을 과거 방송으로 접했다고 밝혔다. 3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인생다큐 마이웨이, 이하 마이웨이에 는 이혼 후 당당히 홀로서기에 성공한 방송인 노유정이 출연했다. 이날 방송에서 노유정은 이혼을 하고 난 후 부모님께 죄송하고 죄송하다 보니까 찾아가기가 싫었다 고 말했다. 더불어 노유정은 부모님이 걱정할까봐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것조차 숨겼다고 전했다. 노유정 어머니는 전혀 몰랐다. 진짜 방송을 통해서 알았다 고 말했다. 이어 우리가 속상해할까봐 전혀 말을 안 해서 몰랐다 고 말했다. 어머니는 딸이 농수산물 시장에서 아르바이트할 때 찾아갔는데 붙들고 울었다 며 업장이 무너지더라 라고 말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. 박창수 기자 parkcs@metroseoul.co.kr 메트로신문 http://www.metroseoul.co.kr 무단전재 및 재배포금지 저작권문의 다른 포토.